안녕하세요. 광산구 일 인 크리에이터 한재은입니다. 오늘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죠? 이제 저와 함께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총 삼 단계가 있습니다. 흐르는 물을 꼼꼼히 손을 씻어줍니다. 악수 등의 신체 접촉 등을 자제하고 이 미터 거리 두기를 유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컵이나 식기 등은 개인 물품을 사용합니다. 마주보지 않고 일정한 거리를 두고 식사를 합니다. 학교나 회사가 끝나면 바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가 무엇인지 잘 알았죠? 사회적 거리두기 행동지침을 잘 지켜서 코로나십구를 예방합시다.